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라벤더 오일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라벤더는 라틴어의 씻는다의 의미인 lavere에서 유래했어요. 영국의 식물학자인 켈 페퍼는 두통, 만성질환, 경련 발작에 라벤더를 추천했으며 제1차 세계대전에서는 라벤더 오일을 살균 소독으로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고대에서부터 사용된 라벤더 오일은 진정 만능 오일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진정시켜줍니다. 라벤더 오일의 어떤 성분이 우리를 진정시켜주는 걸까요? 라벤더 오일 성분의 가장 주된 성분은 리날롤과 리날롤 아세테이트입니다. 이 두 성분의 특징은 피부 자극성이 적고 독성이 낮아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며 진정, 면역 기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라벤더 오일은 교감과 부교감 신경의 기능을 조화롭게 하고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그리고 피로회복에 효과적이고 두통, 편두통에 도움을 줍니다. 진정작용이 뛰어난 만큼 화상을 입었을 때 응급처치 수단으로 사용하면 흉터도 남지 않습니다. 이에 관한 매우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20세기 초 프랑스 화학자 르네 모리스 가스포세가 실험실 사고로 화상을 입었을 때 라벤더 오일에 손을 담그니 피부가 덧나지 않고 빠른 치유를 보았습니다. 저 또한 서툰 다리미질을 하다가 다리미에 손을 데인 적이 있었는데요. 라벤더 오일을 끊임없이 발라주니 정말 신기하게도 며칠 후 데인 자국이 없어졌어요. 이처럼 라벤더 오일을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티트리와 혼합해서 사용하면 소독이나 화상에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라벤더 오일은 diffusing, 도포, 섭취 모두 가능한 오일이에요. 800ml 라벤더의 레시피를 살짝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사용하는 라벤더 오일은 바로 이 센세이션 키트의 라벤더 오일인데요. 센세이션 키트에는 페퍼민트, 라벤더, 오렌지 오일 2개, 총 4개 오일이 들어있어요. 이 오일들은 가장 베이직하고 베스트셀러의 오일들이니까 어떤 오일을 구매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센세이션 키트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라벤더를 단독으로 diffusing하거나 이불에 한두 방울 떨어뜨리면 숙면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불면증의 또 다른 레시피는 라벤더, 코파이바, cedarwood를 블렌딩하는 건데요. 숲속의 라벤더 밭에 있는 기분으로 편안한 숙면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블렌딩 디퓨저 레시피는 바로 집중력 레시피인데요. 저는 작업할 때 집중이 안 되면 여러 가지 집중력 블렌딩을 돌려가면서 사용해요. 라벤더와 레몬, 로즈마리를 동일한 비율로 블렌딩해서 diffusing 해주시면 상쾌하지만 잔잔하게 작업에 집중할 수 있더라고요.
라벤더 오일을 바를 때는 코코넛 오일의 5% 내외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도테라에서는 라벤더 오일과 캐리어 오일을 황금 비율로 조합한 라벤더 터치를 판매하고 있으니 이 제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라벤더 오일만 피부에 바를 경우 소독 및 피부 재생에 유용하며 벌레 물린 데 화상에 바르면 도움이 됩니다. 저는 두통약 대신에 라벤더 두통 레시피를 사용하는데요. 코코넛 오일 10ml에 라벤더 오일 4방울, 로즈마리 2방울, 페퍼민트 3방울, 유칼립투스 3방울을 넣어주시면 천연 두통 roll-on이 만들어집니다. 머리가 아플 때마다 관자놀이나 목 뒤에 발라주면 어느새 두통이 없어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저는 미스트에 라벤더 두세 방울을 떨어뜨려 사용하고 있어요. 라벤더 오일만 넣으셔도 되고 추가로 티 트리나 레몬 오일을 넣으셔서 미백 효과나 트러블 완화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저와 제 남편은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 라벤더나 라벤더가 들어있는 세레니티 오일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 생수나 정제수에 라벤더 오일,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오렌지 이와 같은 것들을 블렌딩하면 천연 침구 스프레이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물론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고요. 이 15ml 라벤더 오일에는 약 91리터의 라벤더가 들어있고 이 라벤더가 오일이 되려면 약 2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해요. 도테라에서는 지속 가능한 라벤더 채취를 위하여 불가리아의 농부들과 협업하여 라벤더 농원을 만들어 이곳에 채취한 라벤더로만 라벤더 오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라벤더 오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만의 라벤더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